당신이 현재 다룰 수 있는 돈의 크기는 얼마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당장 머릿속에 떠오르는 돈의 액수를 노트에 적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생각파워를 전달드리는 웰씽킹 책방의 오디오북 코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돈 공부를 위해 세 번째 책, 부자의 그릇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사업에 실패한 젊은이와 부자 노인이 대화를 나누는 형식으로 돈의 교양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는 책입니다. 소설로 이루어진 책이지만 책 속 젊은이의 사업 실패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과거 실패 경험이 떠올랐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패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왜 실패했는지, 무엇이 문제였는지 정확히 알고 난 후 부자의 노인의 관점에서 생각을 들으신다면 더욱더 배울 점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디오북 시작 전에 적어보셨던 자신이 현재 다룰 수 있을 것 같은 돈의 크기를 기억하시고 이 오디오북을 끝까지 듣고 나서는 앞으로 내가 다룰 수 있는 돈의 크기는 얼마로 목표를 할 것인지 댓글창에도 공유해 주세요. 선택, 충동적이고 섣부른 판단은 아닌가. 돈이란 건 말이지 참 신기한 물건이야. 사람은 그걸 가진 순간에 선택해야 돼. 쓸까 말까. 쓴다면 언제 무엇에 쓸까. 하지만 사람들은 대부분 그런 생각은 안 하고 충동적으로 써버리지. 지금 필요하니까 지금 쓰는 거야. 인간이 돈 때문에 저지르는 실수 중 90%는 잘못된 타이밍과 선택으로 인해 일어난다네. 돈을 잘못 다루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걸 깨닫지 못해. 실수를 저질러 놓고 남의 탓으로 돌리거나 자네처럼 날씨나 기온 탓이라고 해버려. 그리고 똑같은 잘못을 몇 번이나 다시 저지르지. 경험, 돈을 다루는 능력은 키웠는가? 여유가 없는 상태, 즉 돈이 없는 상태가 되면 사람들의 판단력은 더 흐려져. 모든 걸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 해석하려 들지. 머리로 냉철하게 생각하지 않고 말이야. 그리고 조금 전에 자네처럼 서둘러 돈을 쓰려고 하지. 인간은 자신과 어울리지 않는 돈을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잘못을 저지르게 된다는 거지.
사람에게는 각자 자신이 다룰 수 있는 돈의 크기가 있거든. 다시 말해 그 돈의 크기를 초과하는 돈이 들어오면 마치 한 푼도 없을 때처럼 여유가 없어지고 정상적인 판단을 내리지 못하게 되는 거지. 돈은 일종의 에너지야. 열을 내뿜고 있지. 그런데 사람들마다 적합한 최적의 온도는 전부 달라. 에너지가 너무 작으면 차가워서 불편하지만 너무 많아도 지나치게 뜨거워서 화상을 입고 말지. 돈을 다루는 능력은 많이 다루는 경험을 통해서만 키울 수 있어. 이건 결론이야. 처음에는 작게, 그리고 점점 크게. 신용, 돈은 어디서 생겨나는가? 자네에게 돈을 건넨 건 실생활과 관련된 회사나 가게 매니저, 고객, 부모님, 친구 등 그 중에 누군가였을 거야. 이처럼 자네에게 돈을 가져오는 건 반드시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야. 금리는 자네의 신용도를 나타내는 한 예에 불과하지. 즉, 남이 자네를 어떻게 보는지가 자네의 통장에 나타난다는 걸세. 돈이 만능은 아니지. 하지만 돈을 다루는 방법을 바꾸면 인생도 바꿀 수 있어. 부자는 신용의 힘을 알고 있어. 그래서 반드시 약속을 지키려고 하고 남의 믿음에 부응하려고 하지. 돈은 남으로부터 오는 거니까. 사회에서 돈은 커다란 흐름과도 같아. 그 흐름을 힘껏 끌어당기면 우선 신용을 얻는 게 중요해. 신용이 있으면 돈이 먼저 다가오지. 돈이 없는 사람은 의심이 많아서 좀처럼 남을 믿지 않고 흠부터 찾으려고 하지. 남을 믿지 못하면 신용을 얻지 못하는데도 말이야. 자연히 돈은 그 사람을 피해서 돌아가게 되고, 자네가 상대를 믿지 않으면 상대도 자네를 믿지 않아. 신용이 돈으로 바꾸면 믿어주는 상대가 있는 것만으로도 재산이 되지. 리스크. 부자는 돈이 줄어드는 것을 두려워할까? 부자가 두려워하는 건 돈이 늘지 않는 리스크라네. 스스로 부를 일군 부자들은 한 가지 공통된 사고를 하고 있다네. 인생은 영원하지 않아. 그리고 인생에서 행운이란 건 손에 꼽힐 정도로만 와. 따라서 한정된 기회를 자기의 것으로 만들려면 배트를 많이 휘둘려야 해. 물론 때로는 크게 헛스윙을 할 때도 있을 거야. 많은 사람은 바로 이 헛스윙이 무서워서 가만히 있지. 배트를 휘두르면 경험이 되고 마침내 홈런을 치는 방법을 익히면 행운을 얻으며 홈런을 날린다. 그게 바로 그들의 공통된 생각이야.
누구나 제비 뽑기에서 100번 이내에 당첨 제비를 뽑을 정도의 행운은 가지고 있다네. 부채, 빚만큼 돈을 배우는데 좋은 교재는 없다. 사람들은 회사가 문을 닫거나 개인이 자기 파산하는 원인이 빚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수중에 돈이 없어지기 때문이야. 보통 사람들은 실패를 빚 탓으로 돌리고 생각을 멈추지. 빚을 진 것 자체를 나쁘다고 생각하거든. 빚만큼 돈을 배우는데 좋은 교재는 없는데도 말이야. 빚은 결코 나쁜 게 아니다. 부채와 금리를 잘만 다루면 오히려 경영에 많은 도움이 된다. 부채 금액은 균형을 보고 정하고 금리는 그 돈을 조달하기 위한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가장 합리적이다. 다시 말해 부채는 재료, 금리는 조달 비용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예를 들어 자네가 회사를 경영하면서 은행에게서 1억 원을 빌렸는데 연간 300만 원의 금리를 내야 한다고 생각해보게. 그리고 이 300만 원은 늘지도 않을 뿐더러 줄지도 않아. 1억 원을 빌림으로써 발생하는 연간 비용은 300만 원이지만 이걸 비싸다고 볼지 싸다고 볼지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생각이 달라. 도산을 면하기 위해서 매년 300만 원을 지불하고 현금 준비 금액을 없애지 않기 위해서 돈을 빌려주는 건 여느 회사라면 모두 하는 일이야. 이건 보험과도 같다고 볼 수 있지. 절대 헛된 게 아닐세. 이때는 금리를 회사가 도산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환급되지 않은 보험료라 생각할 수도 있어. 요컨대 시점에 따라 빚은 다양한 형태로 변한다는 거지. 소유, 빚만큼 돈을 배우는데 좋은 교재는 없다. 빌리는 사람이 있으면 빌려주는 사람이 있어. 지불하는 사람이 있으면 받는 사람이 있고, 이처럼 돈이 움직일 때는 반드시 겉과 안 양면이 있기 마련이지. 돈과 인연이 없는 사람은 이 두 가지 의미를 금방 잊어버려. 하지만 양면성을 정확히 파악하면 앞으로 빚 때문에 고민을 하는 일은 없을 거야. 돈을 계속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 전 세계에서 돌고 도는 돈은 지금 이 순간에만 그 사람의 수중에 있는 거야. 원래 계속 소유할 수 없는 걸 소유하려 하니까 무리가 발생하는 거고, 그래서 돈을 쓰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는 걸세.
부자들은 돈을 소유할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일정한 규칙에 따라 사용하고 있어. 소유할 수 없는 돈을 쓰려면 우리는 신용과 똑같이 가치에 대해서도 배울 필요가 있어. 가치를 분별하는 힘이란 상대방이 물건을 신용할 수 있는지를 분별하는 힘을 의미해. 즉, 이 또한 안과 밖이라 할 수 있어. 내가 신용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이나 물건을 믿을 수 있는지 분별하는 힘도 중요하거든. 여기서 핵심은 설령 실패한 경험이 있어도 괜찮다는 거야. 스스로 곰곰이 잘 생각하고 실행하는 경험이 곧 신용이 된다는 걸 잊지 말게. 그릇! 돈은 그만한 그릇을 지닌 사람에게 모인다. 단순히 사업을 확대할 것이냐 그대로 계속할 것이냐로 스스로 선택을 좁혀버렸어. 타이밍도 잘못됐고 물건의 가치도 잘못 봤어. 잘한 게 딱 하나 있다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 정도야. 누구나 나약한 면은 가지고 있기 마련이야. 하지만 돈이 없어도 웃으며 지내는 사람도 있어. 주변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도 있고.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돈은 인생을 결정하는 한 가지 요소에 불과하다는 걸세. 다만 주의해서 다루지 않으면 돈은 인생을 엉망으로 만들지. 자네가 돈에 휘둘려 모든 걸 잃으려 하는 건 정말 멍청해 보이지. 운이 언제까지나 나쁜 사람은 없어. 자네도 돈에 대해 올바르게 생각하면 언젠가 꼭 성공할 걸세. 1억 원을 토대로 판단을 내렸던 경험이 1억 원이 그릇이 되어서 자네 속에 남게 되거든. 이건 정말 신기한 일인데 돈은 그만한 그릇을 가진 사람에게 모여든다네. 10억 원의 그릇을 지닌 사람에게는 10억 원, 1억 원의 그릇을 지닌 사람에게는 1억 원이 모이게 돼. 부자는 자신의 돈을 반드시 금액에 어울리는 그릇을 가진 사람에게 주는 거야. 그러면 그 돈은 다시 10배 이상으로 돌아오게 되지. 그건 틀림없는 사실이라네. 수없이 실패를 겪었지만 그때마다 배우는 게 있었고 이윽고 커다란 성공을 하게 됐어. 돈에 지배를 받은 적도 많았지만 그 지배에서 벗어나면서 비로소 성공을 손에 쥐게 됐다네. 성공에 필요한 건 도전 정신과 경험이지 돈이 아니란 말일세. 그리고 여러 가지를 경험할 수 있는 환경도 아주 중요하고 나는 실패를 경험한 사람을 높이 산다네. 실패란 결단을 내는 사람만 얻을 수 있는 거니까. 돈의 지배에서 벗어나려면 주변부터 돌아보라.
자신의 그릇을 키우고 돈과 인생의 주인이 되는 법. 돈은 그만한 그릇을 지닌 사람에게만 모인다. 돈을 어떻게 쓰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습관, 라이프스타일, 취미와 취향 등을 모두 알 수 있다. 시험 삼아 한 달 동안 자신이 사용한 돈의 영수증을 모아서 누군가에게 보여줘 보자. 아마 그들은 당신의 식생활, 행동범위, 취미, 성격까지 유추해낼 것이다. 즉, 돈이란 개인의 사고와 행동의 결과가 그대로 드러난 산물이다. 당연히 우리의 사고방식에도 크게 영향을 미친다. 그릇이 작으면 어쩌다 우연히 큰 돈을 들여온다고 해도 결국 모조리 나가버리고 만다. 우리의 그릇을 판단하는 건 바로 주변 사람들이다. 즉, 그릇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는 그 큰 그릇보다 큰 기회가 굴러오지 않는다. 일반적으로 수입이나 돈이 크게 줄어들면 실패했다고 말한다. 하지만 거기에서 얻을 수 있는 경험의 가치는 사실 잃어버린 돈보다 훨씬 크다. 당연히 사람과 일 둘 다 중요하다. 즉, 사람의 질을 높이려면 그중 어느 하나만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두 영역을 모두 향상시켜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돈의 본질을 깨달아야 하는데, 그래야 돈에 지배당하지 않고 사이좋게 공생하는 힘을 얻게 된다. 신용은 지난 행동의 결과이고 지난 행동의 하루하루 사고해온 결과다. 요컨대 하루하루의 사고가 행동으로 만들고 그 행동이 신용을 만들며 그 신용이 결과적으로 돈이라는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다. 여기까지 켈리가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돈의 크기를 늘리기 위해 필요한 돈의 교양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오디오북 시작 전에 적었던 돈의 목표와 앞으로 목표하는 돈의 크기는 어떻게 다른가요? 앞으로 목표하는 돈의 크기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댓글창에 여러분의 목표와 생각을 공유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좋으셨나요? 함께 나누고 싶은 그분들을 지금 초대해 주세요. 알람과 구독도 설정하셔서 생각파워 콘텐츠를 실시간으로 가장 빨리 받아보세요. 켈리가 했다면 당신은 무조건 하실 수 있습니다.